오늘 본문 에스겔 이십오 장은 예루살렘의 멸망 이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의 네 이방 민족들에 대해 선포하신 심판 예언입니다. 오늘 본문은 암몬, 모압과 세일, 에돔, 그리고 블레셋이 심판의 대상이라고 알려줍니다. 제일 먼저 오늘 본문 앞부분은 암몬 족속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암몬 족속에게 예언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삼 절에서 언급되는데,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예루살렘과 유다가 공격당할 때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암몬을 동방 사람들에게 기업으로 넘겨주겠다고 선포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암몬 가운데 진을 치며 거처를 베풀며 암몬의 열매를 먹으며 암몬의 젖을 마실 것이라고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은 랍바를 낙타의 우리로 만들며 암몬 족속의 땅을 양떼가 눕는 곳으로 삼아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함께 하나님은 육 절에서 암몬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했기 때문에 심판하신다고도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암몬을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시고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시고 여러 나라 가운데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시겠다고 선포하십니다. 오늘 본문 두 번째 부분은 모압과 세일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팔 절을 보면 모압과 세일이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고 말하였다고 고발합니다. 유다 족속이 이방 민족과 다름이 없다는 언급은 유다 족속이 거룩하지 못하였고 우상 숭배를 하였다는 점을 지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이스라엘, 유다의 하나님이 이방 신들과 하나도 다르지 않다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모압의 한편 곧 그 나라의 국경에 있는 영화로운 성읍들 벳 여시못과 바알 므온과 기라다임을 열고 암몬 족속과 더불어 동방 사람에게 넘겨주어 기업을 삼게 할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모압에 벌을 내리시겠다고 강조하십니다. 앞부분에서는 모압과 세일이 언급되었지만 뒤에서는 모압만 언급되고 있는 점에서 모압에 대한 심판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세 번째 부분은 에돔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에돔이 유다 족속을 쳐서 원수를 갚았고 원수를 갚음으로 심히 범죄하였다고 지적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내 손을 에돔 위에 펴서 사람과 짐승을 그 가운데서 끊어 데만에서부터 황폐하게 하리니 드단까지 칼에 엎드려지리라고 선포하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십사 절에서 에돔을 내 원수라고 부르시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손으로 원수를 에돔에게 갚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따라 에돔에 행한 것이 하나님이 원수를 갚음인 줄을 에돔이 알 것이라고 설명하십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은 블레셋에 대한 심판 예언입니다. 십오 절을 보면 블레셋 사람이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하였다고 지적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블레셋 사람 위에 손을 펴서 그레 사람을 끊으며 해변에 남은 자를 진멸하되 분노의 책벌로 내 원수를 그들에게 크게 갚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렛 사람은 블레셋 족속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들의 이름은 그레데에서 기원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리고 에돔에 대한 심판 예언처럼 십칠 절에서도 내가 그들에게 갚은 즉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고 선포하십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주변 민족 국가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주변 민족들이 남유다와 예루살렘이 멸망당할 때 한 일에 대해서 문제를 삼으시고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침략과 정복을 조롱하거나 공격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말과 태도, 심지어 멸시하는 마음까지도 지적하시며 심판하십니다. 그들이 대놓고 공개적으로 유다의 멸망을 즐거워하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들이 은밀하게 속으로 그런 기쁨을 표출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그 모든 행동을 아시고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암몬은 아하 좋다라고 말하며 유다의 멸망을 기뻐했습니다. 모압은 유다는 다른 이방과 다름이 없다고 말하며 하나님의 차별성을 부정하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의 거룩성을 무시했습니다. 에돔은 복수심에 불타 형제 나라였던 이스라엘, 즉 유다를 공격했습니다. 블레셋은 오랜 적대감을 가지고 유다를 진멸하려 했습니다.
사실 이러한 민족 국가들이 보인 말과 행동의 공통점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조롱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들의 교만을 드러낸 것이고 하나님에 대한 경멸과 멸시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한 이방 민족 국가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목적은 단순한 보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던 그들이 하나님을 확실하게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듯 하나님은 모든 민족의 행위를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숨어서 말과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모든 말과 행동, 심지어 마음까지도 살펴보시고 판단하시며 심판의 기준으로 삼으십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의 고난, 고통을 어떻게 대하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누군가의 실패를 조롱하거나 마음속으로 기뻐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아픔과 슬픔, 실패를 조롱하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공감하며 돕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